네, 또 뭐 질문을 주시나요? 예.
머니투데이 이승주입니다. 오늘 경선 첫 경선이었는데요. 짧게 소감 한마디.
예. 우선 지지해 주신 우리 충청권 당원 동지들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요. 대선 레이스 출발이 늦었던 데 비해서 어쨌든 지금까지 차근차근 달려온 첫 번째 결과를 얻었습니다. 비록 여러 가지로 아쉽긴 하지만 지금부터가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저의 진심과 비전을 당원들과 국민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래 이 정도 하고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또 혹시 다른 질문? 예.
채널A 이혜주입니다. 오늘 이후에 혹시 김동연 후보와 다시 합칠 생각은 혹시 있으신가요?
이번 경선은 모두가 이기는 경선을 통해서 압도적인 정권 교체를 만들어내는 것이 이번 경선의 최대의 목표입니다. 저는 단일화는 이번 경선에서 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말씀드렸던 대로 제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국정 경험이나 그리고 그동안 보여준 비전과 정책을 다시 한번 국민들과 당원들께 보여드리고 제가 압도적인 정권 교체를 위해서 두 후보와 함께 최선을 다해 경선을 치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도 될까요? 예. 예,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기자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제 소감 한마디 말씀드리면 될까요? 예. 이제 시작입니다. 좋은 약이 됐습니다. 앞으로 다른 지역 경선과 또 여론조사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나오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도 받을
아, 예, 후보님, 지금 오늘 예측한 이제 지지율 결과가 나왔는데 내부에서 예측한 결과보다 좀 높은 건지 낮은 건지 혹은 어느 정도 생각하신 게 있으셨는지.
저희는 뭐 따로 예측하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후보 단기 필마로 후보 위주로 자원봉사자 위주로 멤버드 선대위 없이 출전을 했기 때문에 특별한 분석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최대의 득표를 올려보자는 생각을 했지 특별한 목표 득표에 있지는 않았습니다.
네, 시사인의 전혜연입니다. 오늘 단 한 명의 국회의원, 지방의원도 옆에 서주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후보님의 정치력이나 조직력이 부족한 거 아니냐 그렇게 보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부족한 점도 있겠고요. 지금의 당의 여러 가지 역학관계 같이 작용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앞으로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계속 말씀하시는 게 다다익선일수록 투표율 다다익선일수록 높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내일이나 다음 주는 목표치를 어느 정도까지 오늘 결과 보고 난 뒤에 어느 정도까지 보시는지.
제 목표는 이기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시작입니다. 앞으로 남은 지역 경선과 여론조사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정도 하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당의 이름으로 한 말씀만 드릴게요. 원래 충청권 경선의 투표율이 최종적으로 57.871%이기 때문에 제 기억에는 지난번 대선 경선 투표율보다 훨씬 높은 것 같아요. 일단 뭐 자세한 통계는 저희들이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만큼 우리 당원들의 정권 교체에 대한 정권 창출에 대한 열망이 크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 당원들께 투표로 보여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이런 흐름들은 계속 뭐 영남권 또 호남권, 수도권 그 참여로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도 좀 관심을 갖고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다 됐어? 네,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대의원 여러분들의 과분한 지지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 달라는 그 열망을 잘 받아 안아서 남은 일정에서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사인의 전혜영 기자입니다. 집권하시면 입법부뿐만 아니라 행정부도 민주당이 주도를 하게 되는데요. 관련해서 다른 두 후보는 연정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 후보님께서도 어제 협치랑 권력 분담을 말씀하셨는데 집권하시게 되면 어떻게 정부 여당으로서 좀 권력을 절제해서 사용하실지 그 협치와 권력 분담은 구체적으로 누구랑 어떻게 하신다는 말씀이신지 네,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직은 본선도 아니고 예선 경선 중이기 때문에 민주당의 후보가 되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승리 요인 뭘로 보시나요?
네, 우리 국민들께서 또 우리 당원 동지들께서 어떤 이유로 저를 지지하시는지에 대해서 짐작하는 바가 없지는 않지만 제가 말씀드리기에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 정도로 질의응답 마쳐도 괜찮을까요?
네. 그러시죠. 네. 자, 고맙습니다. 먼 길 고생하셨어요.
저희 걸어가면서 따로 인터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